Easy go.
어느 날 만득이가 버스 정류장 앞에서 한 예쁘게 생긴 여학생을 발견했다.
오, 진짜 예쁘다. 어떻게 말을 걸어야지? 아, 그래, 그거야. 제가 지갑을 도둑 맞아서 그런데 차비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 연락처 가르쳐 주시면 제가 꼭 갚을게요.
아, 네, 그래요? 그런데 혹시 시간 있으세요?
엄마야, 이게 웬일이래? 얘도 나한테 첫눈에 반했나? 그럼요. 시간 무지 많아요. 무지무지 많아요.
네, 그럼 걸어가세요. 어? 저번에 그 남자네? 저번에는 내가 너무 심했나? 아, 나한테 마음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 뭐 생긴 것도 귀엽고 착한 사람 같으니까 이번에는 내가 먼저 말을 걸어보자. 저 안녕하세요. 저번에는 미안.
아, 그때 그분이구나.
네, 저 혹시 어디까지 가세요?
살아서 장까지요.
유산균이냐? 어느 날 만득이 할아버지가 병원에서 암진단 선고를 받았다.
죄송합니다. 더 이상 병원에서는 할 수 있는 게 없으니 댁으로 돌아가셔서 마지막 준비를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정도입니까? 죄송합니다. 현대의학으로는 고칠 수가 없습니다. 아이고, 이제 나도 죽는구나.
그날 밤 집으로 돌아온 할아버지는 잠을 자려고 했지만 이제 얼마 살지 못한다는 생각에 쉽게 잠에 들지 못했습니다.
아이고, 내가 이렇게 가면 우리 만득이는 어떡하냐. 아이고. 꼼짝 마셔, 영감님. 돈만 주면 목숨은 살려주겠어. 무엇이야? 장난이야? 의사도 못 살리는데 네가 뭘 살려? 이 강조시키면 오늘 좀 맞아야 쓰거다. 아이고, 영감님 잘못했습니다. 아이고, 잘못했어요. 죄송합니다. 현대의학으로는 고칠 수가 없습니다.
<laughs> 정말 방법이 없는 건가요? 저기 환자분, 자꾸 여기서 병원놀이 하시면 안 돼요. 의사쌤 옷은 또 언제 입으신 거예요? 네? 이분 의사가 아닌가요? 아, 죄송합니다. 정신병동에 계신 분인데 자꾸 탈출해서는 병원놀이를 하시지 뭐예요. 어느 날 만득이가 치과에 갔다.
선생님, 이빨 한 개 뽑는데 얼만가요? 아프게 뽑으면 20만 원이고 안 아프게 뽑으면 10만 원입니다. 엥? 안 아프게 뽑는 게 더 싸네? 그럼 안 아프게 뽑아주세요.
치과 의사는 마취도 하지 않고 이빨을 뽑았고 만득이는 고통스러웠지만 꾹 참았다.
아파요? 아프면 20만 원인데. 아니요, 하나도 안 아픈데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영상 하단에 구독 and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